봐도 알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남들이 약간 좀 꺼려하는 대항력 있는 물건이라든가 또 여기서는 보여주지 않았지만은 재매각 그리고 보증금 미상 이런 물건들의 입찰에 도전을 하셔야 경쟁력이 덜한 그런 물건을 우리가 오늘은 어제 약속한 것처럼 그러면 우리가 그 경쟁이 덜한 아파트, 경쟁이 덜한 물건이 뭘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자, 경쟁이 덜한 물건은 아무래도 어제 얘기한 거와 반대로 대항력이 있는 물건, 그리고 뭐 재매각이라든가 보증금 미상 이런 물건이 좀 경쟁이 덜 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제, 그러니까 이번 주에 입찰한 물건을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제가 뭐 낙찰은 받지 못했지만 경쟁이 덜한 그런 물건을 한번 입찰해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물건이 어떤 거고 한번 어떤 식으로 우리가 그런 경쟁이 덜한 물건을 봐야 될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물건 번호는 24타경에 68322입니다. 경기도 파주시 금천동에 있고 새꽃 마을 뜨란채라는 아파트입니다. 대지권은 21평이고 건물은 5구제곱이네요. 그리고 18평. 자, 감정가 2억 1,200에 됐지만은 한 번 유찰돼 가지고 두 번 유찰됐군요. 1억 388만원에 진행되는 물건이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대로 3차까지 3차 낙찰이 됐죠. 자, 지금 입찰자가 2명이죠. 제가 2등을 했습니다. 1억 7,800을 썼고 1등이 1억 7,355만원을 적으면서 약 한 300만원 정도의 차이로, 그쵸? 낙찰을 그분이 해갔습니다. 자, 이 물건 보시면은 대항력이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덜 들어온 것 같아요. 자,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사용 승인일은 2004년이고 18층 중에 2층입니다. 2층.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 자, 여기 보이시면은 자, 임차인이 있고 이분이 전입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대항력이 있고, 자, 대항력이 있다 보니까 이분은 1억 6,800이라는 돈을 온전히 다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만약에 못 받아간다 그러면은, 그쵸? 임차인, 아니, 낙찰자가 뭐 어느 정도 인수를 해야 되겠죠. 자, 어쨌든 이분은 지금 전입이 빨랐고 배당과 확정을 다 신청했기 때문에 낙찰된 금액에서 받아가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많은 분들이 입찰을 못했을까요? 자, 그거는, 자, 이분이 지금 뭐랄까요? 확정과 배당을 다 받았고, 2016년도에 확정 돈 받는 순서겠죠? 자, 그런데 밑에를 내려봤더니, 세금이 지금 2020년 11월 달에 여기 보이진 않지만은 여기 지금 이게 아마 무슨 무슨 세무서로 되어 있을 겁니다. 세무서. 그리고 밑에는 압류해가지고 뭐 시청, 여기는 무슨 세무서, 여기는 파주시청, 뭐 창원시청, 여기 뭐 전남시청 해가지고 이렇게 지방세와 국세, 여기 그리고 국민연금관리공단이라는 그런 것까지 해가지고 세금이 덕지덕지 붙었습니다. 자, 여기서 세금이 있다 보니까 대항력도 있죠? 세금이 있죠? 자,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 자, 대항력이 있는 분이 만약에 세금 때문에 돈을 다 못 가져갔다. 그러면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조금만 살펴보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받아도 크게 문제되지 않겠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 지금 세금이 지금 20년도에 돼 있죠? 그리고 임차하신 이 임차인은 16년도죠. 자, 그래서 약 한 4년 정도의 갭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세금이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그죠? 아무래도 뭐 좀 약간 얼마 되지 않은 적은 금액이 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크게 보면은 세금이 얼마 없고 있다고 해도 그렇게 많지는 않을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그거 대비해서 우리가 이분이 1억 6,800을 가져가고 and 거기에 경매 비용이라든가 그런 기타 비용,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낙찰 받을 만한 금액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1억 6,800에다가 경매 비용 합쳐가지고 1억 7,080을 쓴 거고, 이분은 거기에다가 약간의 더 경쟁력을 더해서 300만 원이라는 금액을 더 쓰면서 저를, 그쵸? 저보다 300을 더 쓰면 낙찰을 해 간 그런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분은 지금 얼마 정도의 수익이 났을까를 한번 이 낙찰된 금액하고 여기에 지금 실거래에 얼마 찍히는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실 여기 2억 1200이 아니고 N단위 정보로 가시면은 금액이 자, 보이십니까? 저희는 지금 타입이 B타입인가요? A타입인가요? 봅시다. A타입 맞네요. 자, A타입이 맞다면 저희는 2층이죠. 2층. 층수가 좀 낮으니까 여기 1층이 1억 9천, 그리고 3층이 1억 9천. 자, 그러면은 저희는 1억 9천 9백인가는 2억으로 세팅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이건 지금 현재 2억 정도의 금액을, 그쵸? 세팅을 하게 되면은 취등록세를 빼고 나고 물론 복비 그리고 뭐 여러가지 뭐 인테리어비라든가 이런 걸 빼고 나면은 제 생각에는 제가 했을 때도 약 한 1,500 정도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금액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분도 아마 그 정도의 수익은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2억에 팔렸을 때를 계산을 하면은 그 정도 수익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천은 좀 많고 한 1,500 정도 선에서 충분히 마무리가 수익이 될 수 있는 그런 금액이다. 자, 어떻습니까? 1억 7천 정도, 1억, 2억대가 아닌 1억 7천대 써서 약 1,500 정도 수익. 어떻게 보면은 또 여러분 입장에서는 적을 수도 있겠지만, 자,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렇게 뭐, 대항력이 없는 물건을 입찰해가지고 경쟁력이 거의 심하죠. 그러면은 거의 한 95% 정도의 이런 그 뭐랄까요, 낙찰률을 보이는데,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남는 게 적겠죠. 자, 그렇지만은 이렇게, 낙찰자가 별로 많지도 않고, 그리고 이분도 아마 얼마에 팔릴 거를 알고 입찰을 했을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는 수익률로 서로 싸우는 그런 투자자 게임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수익이 어느 정도 나는 그런 흐름으로 가서 한 1,500에서 그 정도 수익을 갖는 그런 물건이 됩니다. 자, 여러분도 어떻게 보면은 금액이 작다고 생각할 게 아니라, 자, 이렇게 경쟁력이 좀 덜한 이런 물건을 골라서 거기에 내가 조금 더 내가 배운 권리 분석의 지식을 좀만 보태면은 이런 물건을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물건을 볼게요. 자, 두 번째 물건은 또 제가 어디에 또 입찰했느냐? 자, 인천에 있는 물건의 서구의 신현동 루원시티 대성베르힐이라는 아파트입니다. 일단은 대지권이 15평이고 우리 국민평인 84제곱 25평 해가지고 34평 아파트죠. 자, 6억 500의 감정가를, 그쵸, 한번 유찰돼서 4억 2350에 진행되는 물건이고, 자, 결과적으로 5억 4660에 낙찰이 됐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입찰자가 총 7명입니다. 7명. 보통 요 정도 금액이면은, 물론 금액이 뭐 적진 않겠죠. 제가 아는 거면은 요 정도 금액이면은 적어도 10명 이상 넘는 그런 입찰자 분들이 아마 입찰을 하지 않았을까. 왜 그러냐면은 이따가 그 거래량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거래가 꽤 잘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그 정도 입찰했는데, 그래도 이게 좀 대항력이 있다 보니까는, 그쵸, 많이들 입찰을 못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분석을 하면은 17년에, 그쵸, 사용 승인을 갖고 있고, 25층 중에 14층이면 나름 로얄층이고, 자, 이분도 지금 2억 5천이라는 보증금을 우리가, 그쵸, 이분이 다 가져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전입 확정 배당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낙찰된 금액에서 가져갈 것이고, 자, 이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세금이 많이 걸려 있는데, 그쵸? 여기에는 뭐 특별히 세금은 없고 뭐 여러 가지 뭐 소유권, 뭐 임차권, 경매 개시가 있죠. 자, 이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그쵸, 세금보다 먼저 가져가는 게 없기 때문에 충분히 이분이 다 가져갔겠죠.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임차인이 우리가 인수할 금액이 없기 때문에 이 물건을 입찰하게 된 거고, 그리고 이 지금 실거래가 얼마 정도 지금 거래가 되는지, 111 B타입이네요. 111 B타입을 가서 한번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자, 111 B타입 이거네요. 자, A타입 있고 B타입 있겠죠. 자, 이거는 타입 문제니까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겁니다. 그래서 뭐 111 A타입 같은 경우는 좀 선호하기 때문에 금액이 다소 1천 높을 것이고, B타입은 그래도 덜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금액이 좀 약간 낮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은 12층 기준에서 한 5억 8천 정도에 충분히 거래가 된다. 그렇다면은 자, 5억 8천을 본 거고, 5억 8천에 저는 약간의 좀 더 마진을 주려고 해서 좀 금액을 좀 5억 2천 선에 썼던 거고, 자, 이분 같은 경우는 그쵸? 그거보다는 덜 마진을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5억 4,600 정도 쓰셨다. 그래서 이것저것 빼면은 이분도 뭐 많이 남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한 2천만 원 정도는 남지 않을까라는 게 제 추측입니다. 자, 그래서 2천을 남기더라도 이분 입장에서는 이렇게 빨리 되팔고, 그쵸? 그런 식의 전략을 쓰지 않았을까. 거래가 나름 괜찮습니다. 그쵸? 계속 한두 건씩 꾸준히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B타입도 그쵸? 이렇게 한두 건씩 꾸준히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팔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다. 그래서 나름 좀 욕심을 덜 부려서 덜 남긴다는 뜻이겠죠. 그렇다는 거는 낙찰가를 좀 더 높이 썼다. 그래서 그런 전략을 쓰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보면서 경쟁이 덜한 물건을 맞긴 맞는데 어느 정도 금액에 대해서 욕심을 좀 더 내려놓고, 그쵸? 낙찰률을 약간 높이고 수익률을 좀만 낮추는 전략을 하면은 그나마 좀, 그쵸? 낙찰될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경쟁이 이렇게 덜한 물건들을 입찰을 해야 아무래도 수익을 좀 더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지 않다면은 우리 일반적으로 대항력 없는 이런 물건의 아파트들은 7명이 아니라 최소 이런 물건이면 최소 15명, 그쵸? 그리고 한 많게는 20명 정도 이렇게 입찰을 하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자, 그렇게 된다는 거는 우리가 그렇게 얼마 남지 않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여러 가지 사례, 두 가지 사례를 봐도 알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남들이 약간 좀 꺼려하는 대항력 있는 물건이라든가 또 여기서는 보여주지 않았지만은 재매각 그리고 보증금 미상 이런 물건들의 입찰에 도전을 하셔야 경쟁력이 덜한 그런 물건을 우리가 할 수 있고 그래야 수익이 좀 더 날 수 있다라는 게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드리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들 위주로 하자가 제 결론이고, 자, 여러분들도 권리 분석을 좀 더 잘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혹시 뭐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사실 저희가 내일도 아파트 특강을, 아파트 수업을 준비해서 수업을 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정규반도 있고 아파트 반만 따로 있습니다. 여기 위에. 그래서 신청을 하셔가지고 동의를 하셔 진짜 경쟁이 덜한 물건을 어떻게 또 분석하고 어떻게 또 입찰할지 관련해서 같이 얘기를 나누시면 좋을 것 그렇습니다. 자, 벌써 주말입니다, 여러분. 그쵸? 시간이 지금 계속 흘러서 벌써 봄이 중반 정도 온 것 같아요. 벌써 날씨가 더워지고 금방 여름이 올 것 같은데, 자, 이럴수록 우리가 더 많은 활동을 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우리 그 경매 물건을 좀 더 물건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는 좀 더 많이 보고, 그쵸? 올 2025년에는 아무래도 경매 물건이 많이 쏟아졌기 때문에 그만큼 기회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공부해서, 그쵸? 많이 낙찰을 받는다면은 더 많은 기회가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제 그 생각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거 여기까지고, 저는 또 다음 월요일이요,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경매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